내가 점수 제일 높아. 뭐야?
너가 제일 적게 틀렸으니까 그렇겠지.
나 다 맞췄는데 저거 점수 본다고 틀렸어. 씨.
나도 잘하긴 하고.
야, 애들아 어그로 끌지 마.
<laughs>
<laughs> 저거
아, 레트님 꼴찌 지금. 레트님 꼴찌예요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 거야? <laughs>
하면서 잘하는 거지.
어그로잖아 저거 딱 봐도.
그런 거야?
우리가 못 보는데 저분이 보겠냐고.
아니 솔직히 나한테 지는 사람은 이거 접어야 돼 진짜.
아, 나도 궁금해서 보다가 틀렸네 씨발.
<laughs>
인게임에서 조절 가능해.
여러분들 저 1등 하면 퇴근할게요.
세 판만 한다며. 왜 갑자기 미션을 걸지?
더 하고 싶나 보지.
1등 못하게 막아주세요.
1등 절대 못하는데. 이제 어그로 안 끌린다.
계속 하고 싶은가 보네.
1등 절대 못하는데? 아, 템템님.
잘 안 틀렸어요. 어그로 끌지 마세요.
1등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알림이세요, 혹시?
지누님, 아, 지누님은 또 꼴찌예요.
저 하나도 안 틀렸는데 판정이 별로 안 좋아요.
정말.
아, 레트님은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이게 하지 말라고 그 어그로.
아, 나
<laughs>
근데 노멀 얼마나 쉬우면 다른 사람 걸 볼 시간이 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저희 지누님 쉬운 게 아니라 제가 잘하는 거죠. 제 실력은 어때요? 제 실력 평가 좀.
네, 저는 지금 램램님 진짜 잘한다고 생각해요.
야, 근데 민규 근데 잘하긴 해.
아, 그래? 그치? 생각보다 잘하지.
노멀 풀콤 하는 거 보면 처음 하는 거 치고 잘하는 거 같아.
맞아, 일주일 하면 다 이긴다고. 오, 지누님 1등. 오, 템템 꼴찌.
어그로야 어그로.
레트님 그 와중에 진짜 못함. <laughs>
아, 저 웃기지 마봐.
아, 진짜.
<laughs>
아니, 템템, 레트님 거 봐봐. 진짜 못한다니까?
볼 시간이 없어, 나는.
아, 그래? 오, 지누님 이번에 좀 잘하시는데? 정확도 74%.
<laughs> 아니, 아, 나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아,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지누님, 잘해, 진짜.
아, 죽였잖아요.
아, 어그로 끌리지 마.
지누님이 테트리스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왜 힘 빠져 씨발.
그 와중에 74%, 68%. 와, 지누님 숫자가 올라가야지 좋은 거거든요? 올리세요, 숫자를 좀. 아, 템템 너는 왜 내려가? 지금, 야, 템템 22만. 야, 너 지누님한테 져, 그러다.
<laughs> 뭐지?
아, 나 어디서부터 쳐야 되는지 감을 못 잡겠어. 한번 놓치니까.
넌
아, 지누님, 그래도 65% 좀 심하잖아요.
아, 나 어디야 지금?
네, 저 너무 어려워 이거. 나 힘 빠져가지고 나 깜짝 있으면 질 뻔했다.
맞어.
1등 뺏길 뻔했어 램램님한테.
맞죠, 레트님.
와, 큰일 날 뻔했다.
제가 몇 판 하면은 레트님 진짜 그냥 눈 감고도 이겨요.
아 씨발.
잘하긴 해. 저거 아니마 노말 아까 성윤이랑 실프거는 풀콤 못했는데?
네.
아니 그게 아니야. 내가 보기에 뚜띠가 누구한테 배웠는지 알겠다. 이것이 바로 램램TV.
나 오늘 땄다.
레트님. 레트님?
그냥 씹는다.
뭐 이거 그냥 대답을 아예 안 해버리네.
<laughs>
레트님. 아니, 사람이 물어보면 대답은 해주셔야죠. 누님.
네.
님은 대답하지 말고 게임 열심히 하세요. 대답할 지금 여유가 되세요, 지금? 아니 근데 레트님 진짜 저 상대로 너무 빡게 맞춘다. 템템버린.
아, 세상에 씨발.
저 하드로 한번 해볼까요? 좋은 노래 해주세요, 레트님.
하드 한다고요?
네, 하드 한번 해볼게요. 하드 좀 쉬운 걸로.
그럼 하드가 좀 쉬운 걸로 해야겠는데.
긴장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근데 이번엔 님이 긴장해야 될걸요?
할만하네.
방금 시작했는데.
자, 지누님 하나 틀렸고, 두 개 틀렸고, 두 개 틀렸고.
<laughs> 나 또 틀렸잖아요. 아니.
아니 어떻게 저기 보면서 하냐?
어떻게 보면서 하는 거지?
<laughs>
레트님 정확도 97%, 템템 98%, 지금 지누님 빠르게 내려가는 중 87%.
경이롭다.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다른 의미로 재능충인데?
<laughs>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지금 레트님 하나 틀렸고.
본인도 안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어우, 저 손가락 아파.
조금 별로 안 어렵네.
아 근데 풀콤을 또 했네 하드로? 뭐지?
아니야, 쟤 진짜 신기하다니까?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하드가 좀 많이 쉬운가? 이 노래?
근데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런가?
안 힘든가? 레트님, Nightmare 해보자.
아무거나 하세요. 아이.
야 이거 사키는 하드가 끝인데?
어? 이거 노멀 해야 되나, 이거는?
이건 노멀 해야겠다. 이건 노멀
아, 이거는 노멀 할 필요 없.
아예 렐레님
해야겠다.
네?
재능충인데 하드 갑시다.
아, 오케이. 하다 갈게요.
이걸 우리랑 같이 한다고? 같은 나이. <laughs> 아니 하드 안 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또 봤네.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 아 왜 시작했어?
너?
아 이게 눌러버렸어. 아씨. 아 밑장빼기 에반데.
야, 집중하세요, 집중.
아 존나 빠르네.
집중하세요.
아니 게임을 못하면서 저런 건 잘하네.
웃지 말고, 템템 웃지 말고, 집중해.
이씨. 아이씨. 그만 웃어.
아, 웃지 마세요. 아, 웃지 마. 웃지 마. 조용해. 아, 나도 안 되잖아.
아 이거 이게 안 웃기잖아.
아우지 마봐, 레트야.
아니 씨발 너 때문에 나도 웃음 터졌잖아 템템.
템템, 템템, 너가 잘하는 게임은 나도 잘하는 거였어.
뭐라는 거야. 너 하드 아니잖아.
아 뚜띠가 학창시절을 이분하고 보내가지고 그렇게 됐구나. 아 모든 비밀이 밝혀졌어.
아, 근데 진짜 잘하긴 한다니까?
리듬 게임 딴 거 뭐 했었음? 램램님?
저요? 저 옛날에 오투잼이랑 알투비트랑
어. 아 했었네 리듬 게임을. 그러면은 아예 생초보는 아니네. 템템버린도 오토잼 출신 아니냐 너도?
난 캔뮤직 출신.
어? 나도 그거 했는데.
아
아! 캔뮤직 알아?
알지? 나 그거 옛날에 했는데.
구란데 저거.
오, 이게 아, 그래?
톤이 구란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지금이.
내가 디코렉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템템버린이 캔 할 때 바로 대답하던데?
나도 반 개빠르던데?
<laughs> 그래가지고 템템버린이 캔 하니까 아 나도 그러길래 뭐지? 캔 뮤직에 캔자밖에 안 나왔는데?
아이, 네.
<laughs>
아니, 캔뮤직 어떻게 생겼는데?
그거 캔처럼 생겼지. 그 분홍 색깔 그거.
<laughs> 에라. 어?
알아.
아, 안 해.
나 했다니까?
분홍색 캔.
아 그러면은 이렇게 막 엄청 배려는 안 해도 되겠네. 얼추 할 줄 아시네.
레트님, 레트님 배려하다가 지신다니까요, 저한테. 왜.
죄송한데 지금까지 한 판도 못 이겼잖아요. <laughs> 아 진짜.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왜, 뭐야, 이거 왜 어려워, 갑자기.
여기서 이제 나랑 민규의 차이가 나오는 건가?
템템, 저랑 맞춰주세요, 템템님.
어떻게 맞춰줘요?
캔뮤직 동창이잖아. 빨리 맞춰줘.
뭐래요? 14개나 틀리셨네. 실화냐?
아, 지금 레트님 13개, 지금 14개, 16개 틀렸는데 무시? 레트님 적당히 틀리세요, 진짜.
아, 램램님이 진짜 잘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 너무, 저 진우님.
지는 그거 테스트 해보려고 한 거냐?
아, 오케이. 나 진우님하고 똑같은 난이도로 하나. 이번엔 무슨 난이도로 할까요? 골라주세요.
맥시멈이요.
맥시멈이요?
아, 근데
뭐야, 나 맥시멈까지 안 가져요, 저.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뭐야, 왜 이래? 어쩔 수 없네. 아, 이게 안 가져? 나 이거 막혀있나봐.
그런 거 없어. <laughs> 이거 레벨 제한 없어, 이 게임.
자물쇠 걸려있는데?
진짜 정말 그거네. 사람이 얼굴 하나 안 바꾸고 그냥 혈색 하나 안 바꾸고 거짓말해.
그니까.
역시 쫀득이와 뚜띠를 낳은 괴물이다.
아, 레트님.
<laughs>
<laughs> 아 진짜.
캔뮤직 독창이잖아. 하나 더 틀려주라.
뭐라는 거야?
하나 더 틀려줘.
아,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네? <laughs> 뭐라는 거야, 레벨.
네, 틀렸어, 틀리니까.
<laughs> 나 또 틀렸어. <laughs>
아씨.
아이.
아 집중한데.
막판 하자.
오케이. 뭐하지 마지막 노래? 막곡 근본곡 가야 되나? 아 램램님 마지막인데 맥시멈 한번 합시다.
간다 템템버린.
아, 오케이.
<laughs>
아,
나도 맥시멈 해버렸는데?
둘의 진검승부?
<laughs>
템렘?
인정하세요, 템템님.
근데 저기 저 둘 진검승부는 인정이긴 해.
덤벼.
네.
안 봐준다.
저는 봐드릴게요.
나도 봐준다.
아, 뒤통수 간지러.
글자 시원하게.
날숨 긁었어.
긁는 중. 포기하고 긁었음.
오.
상특.
진짜 긁은 거 맞아. 지금 엄청 많이 틀리고 계셔.
아이씨.
근데 램램님, 아니 맥시멈 하면은 남의 걸 봐요? <laughs> 맵리딩 존나 잘.
옆에 살짝, 살짝, 살짝 하면 다 보이는데. 여러분 볼 수 있지 않아요?
난 못 봐.
아, 씨발 맵리딩 존나 잘.
내 바로 옆에 있는 램램님 것도 못 봐.
아, 하드까지 나도 어떻게 보겠는데 맥시멈은 못 보겠는데? 레트 거 96%.
어떻게 보는 거야? 한 번 봤더니 다 틀렸는데 지금?
레트 거까지는 볼 수 있겠어.
나도 지금 한번 봤다 다 틀렸어. 아, 선생님.
바로 옆 사람 건 보임. 램램이 90%.
내 거 봐줘 템템버린.
83%, 84%.
84%.
아, 어렵다.
게임을 위에 있는 사람이 끌어내려가지고 맞추는 램램님은.
그러네.
아이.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오게 하네.
개 에바네. 저분하고 몇 년을 버텨서 뚜띠가 올라운더가 된 거네, 모든 게임이.
다음엔 꼭 개뎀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 디맥 했으니까.
템템버린 화이팅!
아무튼 재밌었어요 오늘.
그러니까 같이 해야죠.
다음에 또 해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탬탬이 일단 휴방 무사히 보내고 오세요. 휴방하고 나왔는데 더 이상 게임을 할 수 없는 몸이 돼버릴 수도 있잖아요, 탬탬님.
저기요. <laughs> 저주를 그렇게 해요.
<laughs>
쓰레기세요? 그냥 아주 그냥 나가 뒤지라고 저주를.
<laughs> 무사히 몸 건강 회복하고 오시면은 같이 해요 그러면.